안녕하세요. 저는 경주시 황오동에서 박동혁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박동혁입니다. 오늘 이렇게 인사를 드린 이유는 황남동 카니발에서 10월 1일 오후 6시부터 8시 아도이 찰리빈웍스 두 멋진 뮤지션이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관심을 또 가져주시고 오셔서 좋은 구경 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럼 또 좋은 부동산 매물이 있는데 같이 한번 보러 가실까요? 네, 여기 좋은 매물이 있네요. 들어가서 같이 한번 보실까요? 보이시는 이 주차장이 이번에 찰리빈웍스, 네, 아도이 두 뮤지션이 공연을 하게 될 장소입니다. 총 면적은 1483제곱미터, 아주 큰 면적이죠. 흔쾌히 또 이 공연을 위해서 이 공간을 임대해 주신 권만기 대표님께 또 감사를 드리고요. 여기 지금 이 보시는 이 건물이 1층, 2층이 임대가 나와 있습니다. 각 층당 390제곱미터, 적당한 업종으로는 스크린 골프장 아니면 프랜차이즈 음식점, 네, 사무실 등등 아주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. 관심 가지시는 많은 대표님들 또 관계자분들 문의 주시고 하시면 저희가 또 안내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황남동 카니발 응원합니다. 화이팅!